여기는 동물병원. 저희 미니가 오늘 중성화 수술을 해요. 지금 채혈하러 들어갔습니다. 여기는 한강동물병원. 아, 들어가기 전에 찍었어야 되는데 찍지를 못했네.
약을 먹이실 때 이게 방수되는 모드예요. 뜯어가지고 물을 조금 한 1 정도만 뽑으셔서.
우리 미니 고생했어. 미니 중성화 끝나고 집에 갑니다.
야, 이씨 어쩌라고.
가자 가자 자.
지나갈 수가 없네.
아,
옆에 타?
미니 고생했어. 아, 왜 기가 푹 죽었어. 아휴, 아파서 그래. 미니 중성화 수술이 다 끝났어요. 아침 11시에 가서 지금 6시야, 6시. 많이 아팠어. 어? 여기 누워있어, 미니. 응? 어디 가있지 말고 여기 누워있어. 응? 응? 물그릇? 거기 왼쪽 차단스. 왼쪽 차단스. 물 먹고 싶어, 미니? 저기 안으로 들어가서 쉬려고? <laughs> 거기로 들어가려고? 일로 와, 따뜻한 데 있어. 어? 아파서 그래? 응? 들어가서 자자. 어? 그러고 있지 말고. 예. 아픈가 봐.
부끄러워.
버팅기지 말고.
아유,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
버팅기지 말고 자.
그래도 딴 개처럼 막 아프다고 뒷다리 흔들고 그러진 않네. 다른 애들은 막 뒷다리를 막 드르르 떨는데.
모르지.
자자자.
2에서 6m까지 자라고요. 긴 꽃대 하얀 꽃잎들이 특징인데요. 실제로 이 식물의 수액 속에 있는 퓨라노큐머린이라는 성분이 스치기만 해도 피부에 큰 수포와 화상 그리고 실명의 위험까지 있는 독성 물질이라고 합니다. 이쁘게 생겼는데. 그렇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도 해외에선 어른아이 할 것 없이 자이언트.
다행히도 이틀 차부터는 넥카라도 빼고 이렇게 편히 잠들었어요.